낮아질 때 높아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낮아질 때 커져요, 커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너와 나의 섬김 속에 주님의 형상이 빛나고 너와 나의 겸손한 믿음에 주님이 우리 높이시리, 높이시리. 낮아질 때 높아져요. 하나님 사랑은 낮아질 때 커져요. 하나님의 사랑이. 낮아질 때 높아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낮아질 때 커져요, 커져요. 하나님의 사랑이 너와 나의 섬김 속에 주님의 형상이 빛나고 너와 나의 겸손한 믿음에 주님이 우리 높이시리, 높이시리. 낮아질 때 높아져요. 하나님 사랑은 낮아질 때 커져요. 하나님의 사랑이.
자, 우리 친구들 너무 잘해줬어요. 근데 우리 아직 다음 찬양이 더 남아있는데 지금보다 더 크게, 더, 더 크게 해줄 수 있죠? 더 크게 해줄 수 있으니까 다음 찬양 더 크게 해보도록 할게요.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주의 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주의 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주의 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주의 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자, 우리 찬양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아직 일어난 상태에서 차분하게 찬양하도록 할게요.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어두운 맘 밝히시는 주님의 말씀 듣기 원해요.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어두운 밤 밝히시는 주님의 말씀 듣기 원해요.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자, 우리 친구들 자리에 다 같이 앉아주시고요. 우리 줌으로 들어온 친구들도 자리 정돈하고 같이 하나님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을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네, 화면이 잘 안 넘어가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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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어, 삼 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줌에 들어온 친구들도 비디오 켜주세요. 전도사님이 다 보고 있어요. 자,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전도사님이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아멘. 자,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이 우리 하나 친구들에게 어떤 말씀을 원하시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한번 화면을 넘겨주시면, 네. 잘 안 넘어가네요. 예. 오늘을, 네. 다음 페이지.
네, 자, 오늘 설교 제목은 그래서 바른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해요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바로 바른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왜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 절 말씀을 통해서 바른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지 한번 오늘 설교 속에서, 말씀 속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 친구들 흰 종이도 꺼내놔야 되지만 성경책을 특별히 펼쳐놔야 돼요. 누가복음 이십일 장을 다 펼쳐주세요. 성경책 가지고 있는 친구들 누가복음 이십일 장을 다 펼쳐주셔야 됩니다. 오늘은 설교 도중에 성경책을 덮으면 안 돼요. 네, 오늘은 성경책을 꼭 펼쳐놔야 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입니다. 우리 줌으로 하는 친구들도 네, 누가복음 이십일 장을 꼭 펼쳐주세요. 네, 찾기 힘든 친구들은 손을 들어서 선생님께 어, 말을 해주세요. 네, 선생님이 도와줄게요. 자, 누가복음. 자, 네, 네. 자, 누가복음, 누가복음이에요. 이십일 장. 음, 네, 이십일 장 아니요, 이십일 절이에요. 자, 이십일 장, 이십일 장 찾았다. 자, 누가복음 이십일 장입니다. 우리 친구들 찾는 시간 잠깐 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기입니다. 네, 그렇게 네, 그 성경책을 펼쳐놓는 게 아마 오늘 아주 유리할 것 같습니다. 자, 성경책 다 찾으셨죠? 우리 친구들. 자, 그럼 누가복음 이십일 장 말씀으로 오늘 예수님께서 바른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해요 라는 제목으로 한번 말씀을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새로운 책으로 시작한 지 오늘이 세 번째 시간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가 아주 중요한 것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네, 다음 장 넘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번만 더 눌러주세요. 네. 자, 그래서 지난주 설교 제목이기도 했던 이 퀴즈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속대로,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거룩한 땡땡이 되길 원하셨어요. 거룩한 땡땡. 이 땡땡이 무엇일까요? 자, 힌트. 평화 땡땡에 왔죠, 우리가. 뒤에가 뭐죠? 평화. 우리, 우리가 어디 지금 있나요? 그렇죠. 그러면 평화. 그렇죠. 우리는 거룩한 교회가 되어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한 번만 눌러주세요. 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거룩한 교회가 되길 원하셨습니다. 지난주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거룩한 교회가 되길 위해서 예수님은 꼭 우리가 해야 할 것, 가져야 할 것이 있다고 했어요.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인 바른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태도와 마음이랍니다. 자, 이것이 왜 이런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페이지 넘겨주세요. 네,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수님께서는 성전에 가셨어요. 지난주에 우리 친구들 배웠어요. 성전은 옛날에 교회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성전 앞에 가셨어요. 성전 앞에서 이번에는 성전에 들어가지 않고 성전 앞에 있는 헌금함 앞에 가셨어요. 성전 앞에는 항상 옛날이에요. 옛날. 지금 아니고 옛날에는 성전 앞에 헌금함이 놓여 있었어요. 네, 어떤 사람 무려 열세 개라나 되는 헌금함이 놓여 있다고 말하기도 했어요. 헌금함을 앞에 놓고 사람들이 헌금을 한 다음에 성전에, 교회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예배하던 것이 옛날 사람들이 하던 모습이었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성전 앞 헌금함이 있는 곳에 가셨답니다. 그럼 예수님이 헌금함 앞에 굳이, 굳이 앞에 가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람들이 헌금하는 모습을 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왜 가셨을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넘겨주세요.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성전 앞, 헌금 앞, 성전의 헌금함 앞에 이렇게 서 있었어요. 자, 그러자 예수님이 계시는데 여기서 한 사람이 나타납니다. 한 번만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 아주 화려한 옷을 입은 부자가 나타났어요. 부자니까 많은 돈을 가지고 있겠죠. 이 부자가 돈을 가지고 헌금함 앞에 돈을 넣었어요. 딱 봐도 동전의 개수가 여러 개죠. 아주 여러 개 많은 돈을 헌금함에 넣었답니다. 자, 다음 한 번만 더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부자가 가고 다른 사람이 나타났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 사람은 어떻게 보이나요? 옷차림 한번 봐요. 어떤 것 같아요? 가난해 보이죠? 맞죠? 뭔가 허름하고, 맞죠? 얼마나 가난할까? 얼마나 가난한지 오늘 성경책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처음부터 누가복음 이십일 장을 펼치라고 했죠. 여기서 퀴즈 두 번째입니다. 한 번만 더 눌러주세요. 네, 한 번만 더 눌러주세요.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가난이라는 단어가 몇 번 나올까요? 성경책을 한번 찾아볼까요? 일 절에서 사 절까지입니다. 가난이라는 단어가 몇 번 나올까? 몇 번 나올까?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자, 자, 다 찾은 사람은 말하지 말고 손가락으로, 말하지 말고, 말하지 말고 손가락으로 표시해 주세요. 어, 맞아요. 자, 찾은 사람들 있어요? 가난이 몇 개? 몇 번 나올까? 두 번? 세 번? 네 번? 세 번? 세 번? 찾았나요? 우리 친구들? 자, 아유, 우리 혜린이 왔네. 자, 세 번? 네 번? 세 번? 자, 다 찾았나요? 두 번? 자, 정답은 한 번만 눌러주세요. 정답은 네, 세 번이 나옵니다. 아, 우리 친구들 잘 찾았어요. 총 가난이라는 단어는 세 번이 나와요. 자, 아주 짧은 문장에 가난이라는 단어가 세 번이나 나와요. 그 말은 아까 그 여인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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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난하다는 것을 성경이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아까 그림을 기억을 할지 모르겠지만 그 가난한 여인은 헌금함에 동전을 딱 두 개만 넣었어요. 동전 딱 두 개. 이 두 개로 지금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것을 생각해 보면 과자 딱 하나만 살 수 있는 돈이었어요. 그런데 그 가난한 여자에게는 가진 돈이 동전 두 개밖에 없었어요. 딱 과자를 하나만 살 수 있는 돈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그 가난한 여인은 그 동전 두 개를 모두 헌금함에 넣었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헌금함 앞에서 두 명의 사람을 보았어요. 첫 번째는 부자였고, 두 번째는 가난한 여인이었답니다. 자, 여기서 한 번 더 물어볼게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어떤 사람을 칭찬하셨을까요? 부자, 많은 사, 많은 돈을 낸 부자를 칭찬했을까요? 아니면 동전 두 개를 넣은 가난한 여인을 칭찬했을까요? 왜 가난한 여인을 칭찬했을까? 그렇죠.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잘 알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승윤이 말 맞아요. 네. 예수님께서는 부자를 칭찬하지 않고 가난한 여인을 칭찬했어요. 왜냐하면 가난한 여인은 가진 것이 동전 두 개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헌금을 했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가난한 여인을 칭찬한 거예요. 자, 분명히 부자가 헌금을 더 많이 한 것은 맞아요. 더 많은 돈을 하나님 앞에 바쳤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가난한 여인을 더 칭찬했답니다. 왜요? 예수님은 마음을 보시기 때문이에요. 자, 부자는 엄청나게 많은 돈을 가지고 있었어요. 엄청나게 많은 돈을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아주 조금 일부만을 냈을 뿐이에요. 그런데 그 일부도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는 많았어요. 하지만, 하지만 가난한 여인은 자신이 가진 것이 동전 두 개밖에 없었어요. 진짜 자기가 가진 것이 동전 두 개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가진 모든 것을 헌금을 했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가난한 여인의 마음을 보신 거예요. 하나님께 모든 것을 준 그 마음, 하나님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그 마음을 예수님이 딱 보신 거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부자보다 가난한 여인을 더 많이 칭찬하셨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 여기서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 친구들에게도 헌금을 많이 하라고 하는 말씀일까요? 아니죠. 헌금을 많이 하고 안 하고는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정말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랍니다. 하나님을 정말로 많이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이 나에게 모든 것을 주셨기 때문에 내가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께 주고 싶다는 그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예수님은 가장 귀하게 생각하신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꼭 기억하고 싶은 것은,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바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 되심을 고백하는 마음. 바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할 때 예수님은 가장 가장 기뻐하신답니다. 자, 피피티를 한번 두 번 넘겨주시면 한 번 더 넘겨주세요. 네, 한 번 더. 네, 그래서 예수님은 마음을 보시고 가난한 여인을 더 귀하게 좋게 생각하셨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항상 바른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만 사랑하길 예수님도 진정으로 원하시는 거예요. 자, 한 번만 더 눌러주세요. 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 설교를 통해서 마지막 퀴즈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이기도 했어요. 우리는 땡땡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해요. 예수님이 정말로 원하는 마음이었죠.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 되심을 고백하는 것. 자, 어떤 마음이었죠? 첫 번째 글자가 바로 시작했던 것 같은데, 바땡 마음, 바, 바른 마음이겠죠. 네, 한 번만 눌러주세요. 그럼 우리는 바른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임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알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우리 하나 친구들도 가난한 여인처럼 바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하나 친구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어서 자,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헌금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자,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은 우리가 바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가장 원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하나 친구들이 항상 하나님을 사랑하고 바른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하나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어서 바로 헌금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헌금 다 한 친구들은 일어나서 함께 찬양할게요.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주의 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주의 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자, 헌금한 친구들은 일어나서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 주세요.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주의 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주의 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네, 다시 우리 친구들 자리에 앉아주세요. 네, 자리에 앉아주시고, 자, 그럼 자, 주기도문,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로 한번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두 손 모으고 주기도문 아는 친구들은 함께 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